이 시간 우리 그동안 성경학교 캠프 했는데요. 어, 다섯 분 모시고 간단하게 포럼 듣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호칭 생략하고 여광수, 장현민, 김춘희, 강은혜, 이춘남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광수 권사님 나오셔서 먼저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십삼 구역입니다. 저희는 토요일 날 매주 오전 열한 시에 캠프 시간이 약속돼 있고요. 그 저희 올해는 저희가 구역이 항상 세, 네 명, 세 명 이렇게 <laughs> 식구들이 작았는데 그 사음이 장로님께서 온천에서 우리 모라 쪽으로 공장이 모라에 저희 구역에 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식구들도 많아지고 <laughs> 캠프 할 때도 장로님 꼬박 참석하시고 이래서 너무 캠프 자체가 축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감사하고, 어, 저희 일월 십일일 날 첫째 날은 세 명의 아이를 만났고, 어, 그리고 복음도 잘 들-, 듣고 영접도 한 명 했고요. 그리고 십일 날 이제 뒷날 교회 오기로 약속을 최민혁이라고 했는데 계속 전화를 해도 전화 안 되고 아직까지 교회는 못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또 민혁이 두 번째 만남 있었고 최재훈도 두 번째 만남 있었고 형석이라는 또 아이도 만나고, 어, 그렇게 계속 만남이 이어져서요. 모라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laughs> 있습니다. 가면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어, 캠프 하는데 정말 재밌었고요. 그리고 구역 식구들과 둘째 주는 처음에는 갔는데 아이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 구역 식구들하고 진짜 깊은 포럼을 했습니다. 운동장에서 포럼을 하면서 이제 다 하고 나오는데 아이들이 이제 들어와서 만남이 되었고요. 그리고 일월 이십오일 날은 명절이라 사실은 음, 학교에 제가 집이 학교가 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제가 그 시간에 학교에 갔거든요. 갔는데 이제 학교 운동장은 명절이다 보니까 전부 주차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운동장을 한 바퀴 돌면서, 어, 기도를 하면서 이곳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어린 양을 먹이고 하나님 따라오라고만, 나를 따라오라고만 하는, 하셨는데 그곳에 말씀의 깃발이 꽂힐 수 있도록 그 기도를 하면서, 그리고 우리 구역의 렘넌트들이 다 모라 초등학교 출신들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 모라 초등학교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도를 하면서 운동장을 돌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월 일일에는 음, 딱 한 명이 <laughs> 있었어요. 최종열이라고 첫 번째 만남인데 있었는데 영접하였고, 어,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 민중이가 음, 안, 안 나온다는 거 계속 꼬셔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있기만 해라 이렇게 해놔놓으니까 매주 따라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민중이하고 아이들이 한 여섯 명 정도 있었는데 축구 경기를 하면서 내기 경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 캠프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나, 났는데 또 한 무더기가 또 오더라고요. 아이들이 총 열두 명이 모였는데 이제 우리 어른들이 열, 아, 네 명이다 보니까 학교 그 벤치, 벤치라 해야 되나? 그 정자 밑에 다 앉혀놓고 우리 장로님께서 단체로 영접을 시켰거든요. 그러니까는 열두 명 중에 한 명은 사실은 입을 안 열더라고요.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우리 이옥화 집사님이 그 하나이에게 계속 이렇게 하이 어깨를 두드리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하셨는데 그 아이 한 명만 어, 입을 안 열고 나머지는 다 따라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 열두 명 중에 어제는 열한 명이 다 영접하였고, 어, 다음 주에 성경학교를 하니까 학교에 저희는 이제 학교에서 캠프를 하기로 했, 했거든요. 이번 성경학교는. 그래서 학교 캠프 시간에 열한 시에 그 시간에 성경학교를 하니까 그 오라고 얘기를 하고 다 같이 오기로 약속을 하고 그렇게 헤어졌고요. 저희가 이 캠프를 나가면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잡고 나갔는데, 사실은 이 캠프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십 년 전에 저희 이사 예배 때 목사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세월만 지났는데 이번에 이 말씀이 딱 떨어지는데 진짜 회개가 되더라고요. 뭐 하고 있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정말 제대로 잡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부 장현민 렘넌트입니다. 어, 저는 교회 온 지 거의 한 사 년이 다 돼가는데, 어, 사 년 전에 저는 정말, 어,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아팠고 정말 지옥 같은 인생을 살고 있었었어요. 어, 정말 매일 세상의 그 경쟁 속 그 성공 중심에 치여서 진짜 숨이 막히고 정말 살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갔었어요. 어, 그 속에 있던 저는 진짜 정신 문제가 오고 육신적으로도 정말 많은 고통을 받았고 공황장애라는 그런 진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진짜 그 비닐봉지에 의존하면서 어, 숨을 쉬고 혼자서는 제대로 걸을 수도 없고 어, 숨을 쉴 수도 없는 그런 상태였었습니다. 어, 그때 저는 지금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 그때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보다 어, 차라리 죽는 게 좋겠다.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그만 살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매일매일 하면서 살아왔었어요. 어, 진짜 그때 저는 사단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어, 그런 종노릇하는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어, 그랬던 저한테 어, 하나님께서 세영이를 통해 저를 찾아오셨어요. 어, 세영이가 교회 가자고 할 때 진짜 저도 모르겠는데 어, 저도 모르게 그냥 가겠다고 음, 내일 갈게 하고 그 다음날 저도 모르게 이 새생명 교회를 가고 있더라고요. 어, 그때 생각하면 아, 진짜 나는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부르셨고 어, 하나님의 나는 진짜 자녀였고 내가 내 힘으로 간 것이 아닌 하나님이 저를 붙드셨구나, 부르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 정말 그 죽음이었던 생명이 없었던 그런 저를 어, 하나님을 영접해 새 생명을 얻었고 정말 백팔십 도 바뀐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어, 솔직히 그리고 영접하고 바로 막 이렇게 믿어지고 그러진 않았는데 좀 말씀이 전혀 알지도 못했고 말씀이 뭔지도 몰랐고 예수님이 내, 마- 내 마음속에 어떻게 오셨는지도 그 아가페 사랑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어, 정말 하나도 몰랐었는데 어, 딱 그때 지금 한 정말 한 달 전에 아, 진짜 내 안에 말씀이 없었구나. 정말 그랬던 저한테 하나님이 말씀을 제가 똑똑 두드리면서 아, 현민아, 내 말 좀 들어봐라. 집중해서 들어봐라 라고 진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예수님은 진짜 나를 포기하시지 않고 진짜 나를 끝까지 붙들고, 붙들고 계시고 정말 끈질기게 사랑하시구나. 로마서 오 장 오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 그 사랑 진짜 계속 확인하고 확신했던 시간이었고 어, 그 아가페, 아가페적, 아, 아가페 사랑 조금이라도 보답할 수 있는 어, 진짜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음, 정말 내 온 힘 다해 정말 정말 사랑하고 싶다고 어, 그 사랑이 근데 그 사랑은 정말 나 혼자 사랑 일방적인 게 아닌 어, 정말 주고받고 하는 게 그게 바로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진짜 그 말씀을 내가 머리로 받는 거 아닌 진짜 마음으로 어, 생명으로 받아야겠구나 어, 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날마다 항상 쉬지 않고 배우고 확신하고 어, 정말 그 사랑 잊지 않고 맨날 맨날 확인하면서 말씀 따라가며 순종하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어, 그 말씀에 거하는 참 제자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정말 그 하나님 말씀만이 생명이고 힘이고 진짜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 나를 구원했을 수 있잖아요. 어, 그 말씀 생각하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 그래서 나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나는 정말 축복받은 아이고 어, 정말 행복한 하나님 자녀구나 한 번 더 깨달아졌었고 정말 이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닌 내가 받은 그 유일한 복, 사랑과 생명 어, 전하는 제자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어, 처음으로 전도 캠프를 나갔는데 어, 나갈 때 전 처음이니까 아, 정말 과연 아이들이 있을까? 어, 과연 있을까 하고 내가 그 현장 나가서 한마디라도 할 수 있을까? 아, 정말 궁금하기도 했고 처음 나가다 보니 너무너무 설레기도 했었어요. 아, 근데 진짜 현장 나가니 아, 진짜 전도는 진짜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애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구나라고 진짜 많이 느꼈어요. 진짜 내가 많이 어설프고 부족했는데도 아이들이 그 어린 양들이 진짜 알아서 와주더라고요. 정말 애들이 낚싯바늘을 물고 물고 물어서 오더라고요. 진짜 한 명이 오고 두 명이 오고 두 명이 오고 네 명이 오고 막 그랬었어요. 어, 그래서 어, 아까도 예배 시간에 어, 전화가 와가지고 어, 어디냐고 오늘 교회 못 가고 어, 다음 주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면 되냐고 이렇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 진짜 너무 감사했고 어, 진짜 어, 이 안에 내 안에 계시는 이 심장 속에 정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전할 때 아, 진짜 이게 행복이구나. 진짜 다른 것이 아니라 진짜 이게 바로 참 행복이구나. 근데 내가 전하면서 진짜 내 안에 있는 생명이 확인되고 확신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정말 이 안에 있는 생명이 어, 팔딱팔딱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 찌릿찌릿하고 어, 음, 찌릿찌릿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의의 면류관 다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진짜 걱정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구나. 진짜 그 말씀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되구나.
어, 정말 그 현장 나가면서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어린 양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소중했고 그 사랑과 생명이 너무너무 확인되고 확신했던 시간이었고, 음, 내가 진짜 이 땅에 산 동안은 어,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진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참 제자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어, 진짜 나를 통해 가정이 구원받으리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우리 가정이, 저희 가정이 하나님께서 붙잡힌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칠 구역의 김춘희 집사라고 합니다. 저희 구역은 요, 요번에 새롭게 그 장로님 가정에서 류, 류 장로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현장으로 캠프하러 가는데, 어, 이번 이천이십 년도에 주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언약 잡고, 어, 구역을 중심으로 음, 캠프 조직을 이렇게 주셔서 현장에 지속적으로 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 구역에는, 어, 초등학교가 세 군데 있는데 덕양초등학교하고 양천초등학교, 신독초등학교 이렇게 세 군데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장로님 가정을 중심으로, 어, 덕양초등학교, 양, 양천초등학교 중심으로 캠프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 아이들이 많이 없어서 첫날 저희가 세 번 캠프를 갔는데 첫날에는, 어, 축구하기 위해서 왔는 아이들에게 다섯 명, 어, 영접을 시켰는데 다 교회 다니는 애들이었고, 어, 그래서 제, 어, 영접을 시키고 이제 생명 확인시켜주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갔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없어서 장소를 신덕초등학교로, 음, 바꿔서 이렇게 캠프를 하게 됐어요. 신덕초등학교에는 그 만덕 삼주공 아파트에 있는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에, 어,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어, 그 놀이터를 많이 이용을 해서 아이들이 그래도 좀 많이 있는 관계로 신덕초 중-, 중심으로 음, 캠프를 하기로 하고, 그래서 저희 집이 좀 가까워가지고 이렇게, 음, 그 현장을 두고 이제 캠프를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저, 어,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많아서 그런지 마음이 대부분 이렇게 전화하니까 마음이 많이 열려 있어가지고 말씀을 잘 받아들였고, 그래서 음, 두 번째 주에는 어, 초등학생이 음, 신덕초등학교 다섯 명이 영접을 했었고, 저번 주에는 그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다시 만나서 또 다시 음, 복음을 전하고 또 나머지 또 네 명을 또 만나게 되어서 총 열네 명을 전도를, 아, 영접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영접한 친구 중에 삼월부터 어, 구포 초등학교에 조한울 렘넌트하고 조가온 렘넌트가 이렇게 형제인데 구포 초등학교로 전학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연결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저번 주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캠프를 하려고 하는데 그 주변에 상가는 있지만 애들한테 말씀을 계속해서 전, 전해줄 장소가 분식점이라든지 이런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제가 제, 제가 있는 현장이었기 때문에 경로당이 있어요. 겨, 놀이터 바로 맞은편에 경로당이 있는데 그 경, 경로당에 어, 이렇게 아이들이 가서 좀 환, 놀이터에서만 계속 하기에는 환경에 제약이 있으니까 그 장소를 좀 빌렸으면 하는 마음에 경로당에 찾아가서 이렇게 그냥 갈 수 없어서 이렇게 어, 과일을 좀 사들고 가서 양해를 구하고 싶어서 갔는데 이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어, 못 오도록 지금은 이렇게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다고 하셨는데 마음 문 그래도 회장님을 만났었는데 조일홍 권사님께서 <laughs> 얘기를 또 잘 하셔가지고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풀리면 그때 보자고 얘기하셨는데 그분이 또 어, 주공 아파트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노인정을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렇게 어, 좀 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문화사역도 이렇게 열, 열려고 하시고 다른 이 동사무소 중심으로라든지 이렇게 할머니들에게 많은 이렇게 환경을 열어주시려고 하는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하고도 연계되어서 어, 그 현장에 지속적으로 음, 그분들도 그렇지만 이 그 초등학교의 모든 렘넌트들에게 이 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로 기도하고 어, 한 명의 제자를 찾기 위해서 다락방 한 군데에 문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상구역 강은혜입니다. 아, 저는 그거 뭐지, 언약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는 말씀을 음, 잡았고요. 잡고 그 시몬 베드로에게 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씀 물었을 때 음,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시고 어, 생명 주시고 음, 부활이신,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어, 알기에 그 어린 양을 먹이라는 게 천명이구나, 사명이구나. <laughs> 그 말씀을 잡고 저는 이제 평생 내가 해야 할 것은 어린 양을 먹이는 게, 어린 양을 먹이는 게 저는 렘넌트라고만 생각했는데 <laughs> 저 아버지도 어린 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나의 천명이라 사명이라 생각하고 절대라 생각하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게 나의 언약이고, 그러니까 또 이제 목사님께서 흐름을 어린 양을 먹이라는 말씀으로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젊, 이제, 이제 이 말씀을 제가 십팔 절에 어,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가 원하지, 내가 내 팔을 벌리리니 내, 내가, 남이 내게 띠띠, 띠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나를 데려간다는 말씀이 십자가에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는 내가 해야 될 일이고 그게 천명이고 사명이라 생각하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제가 이제 <laughs> 그게, 그게 되니까 어, 덕천초로 제가 들어갔었고, 덕천초 현장이 <laughs> 제가 음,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더라고요. <laughs> 시월 육일 날 제가 덕천초를 갔는데 예배 마치고 이제 갔는데 거기서 굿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굿을 하길래 그냥 굿을 하는갑다 했는데 거기에 뭐 그 뭐지 회장이 나와가지고 이십육 년째 하고 있다. 그 구포 열차 사고로 인해서 거기서 위령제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어떻게 학교 안에서 <laughs> 렘넌트가 있는 학교 안에서 이걸 하지? 이 사단이 이걸 하지? 하면서 저는 바로 들어갔어요. 그 현장으로 들어갔는데 그 가, 우리 가정에 완전히 막 <laughs> 물결이 치더라고요. <laughs> 너무 그때 너무 제가 어, 주저, 이대로 그냥 하지 마 하고 <laughs> 그냥 가지 마 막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내가 이제 젊어, 내가 띠띠우지 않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나를 데려간다는 말씀, 그 말씀을 딱 주시고 어린 양을 먹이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천명이기 때문에 해야 되겠더라고요. 해가지고 이제 그때 이후부터 계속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그 거기는 덕천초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많아요. 플랫폼이 너무 많아요. 거기가 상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디든지 내가 플랫폼을 잡을 수 있고 거기서 렘넌트를 말씀을 줄 수 있는 곳이 너무 많기 때문에 했는데 어, 부모들이 다 막았었어요. 부모들이 다 막고 지금 두 명이 지금 남아있는데 이제 우리 음, 성경학교 말씀에 이제 상교, 상구역에 말씀 잡고 들어갔는데 거기 저서 렘넌트 세 명을 만났는데 그 세 명, 그 렘넌트 세 명이 그 앞에 있는 아이들하고 또 서로 다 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연결돼가지고 같이 그 아이들 같이 만나고 있고 그 아이들한테 너희들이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아이다. 그리고 이제 거기 여기가 우리가 들어오는 이유가 여기서 구술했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온다. 너희들이 세계 민, 모든 민족에 떼, 뛰어나게 하실 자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학교를 살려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들어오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음, 이제 어제도 갔는데 토요일 날 갔는데 <clears throat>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만 <laughs> 잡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잡더라고요. 거기서 렘넌트를 그러니까 그 전에 만났던 아이들을 아이들이 밖에서 이제 막 서성이고 있는 거에 못 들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그 아이들을 만나가지고 그 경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예 못 들어간다 하면서 다 렘넌트를 다 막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못하고 음 그래 왔는데 제가 토요일하고 우리 구역에서 토요일하고 일요일 토요일하고 월요일날 꼭 매, 매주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카톡에 올리는 <laughs> 이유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해달라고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덕천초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십칠 구역 어, 캠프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강단의 말씀은요. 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나를 따르라, 이스라엘이여 들으라, 네 자녀에게 이르라, 너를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 구역장님과 구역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어, 맨 처음에 이제 흩어졌던 구역들이 이제 첫 예배를 드렸을 적에 우리 구역장님께서 성경학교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요. 세 가지를 주셨는데 어린이, 연약한 자, 작등된 자, 어, 어, 이 세 가지를 놓고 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학교 어, 기도하면서 현장을 두 번 나갔어요. 두 번 나갔는데 어, 우리 그 금곡 지역에 말씀 그대로 어, 신권사님께서 돌아오셔서 함께 캠프하고 성경학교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함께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현장 캠프는 어, 신금초등학교, 어, 금곡초, 그리고 금창초 어, 이 세 군데를 어, 집중하기로 하면서 어, 우리 식구들이 세 팀을 나눠서 금곡 어, 신천 아, 신금초등학교에 세 팀이 이렇게 공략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우리 그 자이 아파트 사시는 조금송 근사님 그 지역을 한 바퀴 뺑 돌았고, 예, 절간도 있었고, 어, 그리고 어, 몇백 년 된 고목나무도 있었고, 뭐 그것들을 섬기고 절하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역 식구들이 그때는 모여서 암, 그 초등학교에 갔었는데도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도 어, 식구들이 너무나 행복했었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음, 어저께는 신금초등학교에 우리가 어, 식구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들어갔는데요. 어, 예배를 드리고 구역장님 중심으로 지시를 잘 받아가지고 들어갔는데 어, 예준이, 예준이가 우리 집 앞에 보면은 태권도 어, 도장이 있는데 어, 그 예준이 그 태권 도장 다니는 그 동생들이 네 명이 있었어요. 그래 그 아이들에게 어, 복음을 전하고 어, 다음 주 토요일 날 어, 열 시 반에 이렇게 초청 그래 하기로 했는데, 그래 어, 세원이라는 아이는 그 자이 아파트에 아파트 사는 아이인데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전부 다 이제 기도하기로 했고, 예. 그리고 신복순 권사님은 놀이터에서 어, 이수빈이라는 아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엄마한테까지 어, 전화를 하니까 그냥, 그냥 끊어버리더래요. 그리고 그랬고, 그리고 신유리 권사님께서 또 학교 앞에서 음, 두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이름을 물었더니 그 이름은 안 가르쳐 주더래요. 어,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음, 내 개인의 소감은 느낀 점은요. 이렇게 이렇게 초등학교 중심으로 이렇게 우리 구역장님 중심으로 구역 식구들이 이 강단 말씀을 붙들고 누구 하나 불신앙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없고 그냥 구역장님 중심으로 온전히 행복하게 말씀 따라가면서 순종하면서 너무나 행복했었습니다. 어저께도 너무나 감사하고, 예. 어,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제 매주 토요일 날 두 시에 그냥, 그냥 쭉 그냥 어린 양을 먹이고 이 말씀 그대로 어, 복음 전하기로 하고 좌우지간 뭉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상입니다.